안녕하세요. 차범근입니다.
I stay up late just
아니, 이렇게 꼭 누켰다 이게 아니고 짧은 시간이니까 오면 때리고 때리고 이렇게 나도 뭐 이렇게 빠진 것처럼 정신이 없어 때리고 나니까 내가 세 개 넣은 거고 <laughs> 그냥 세 골만 넣은 게 아니고 그거 때렸는데 그게 맞고 나오는 걸 박상현 그치 감독이 넣고 그러고 나서 또 이제 그런 식으로 다 때렸는데 그게 다 그 시간에 이루어진 건 짧은 시간에 이렇게 4대 빵이 됐는데 7분 남았으니까 뭐 사람들 다 나가면서 욕하면서 그거 <laughs> 운동장으로 던지고 나가다 오 하더니 반 나가더니 다시 들어왔어. 아니 다 정신이 없었지. 아니 4대 5로 지고 있는데 다 끝나가는 시간에 아무도 비길 거라고 생각을 못했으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잊어버리지 않아. 버스를 타려고 했는데 애들이, 꼬마들이, 초등학생 애들이 여기 와서 막 내 다리 만지면서 야, 차범근이 도사다.
Emotions, devotions, they come and take me so high up to the sky.
아니 근데 너무 많아가지고 세 개로 추리기 <laughs> 어려운데. 1번을 꼽는다면 88년도 그 우에파 결승전 세 번째 골 3대3 되는 골. 그래서 연장전까지 가서 승부차기로 우리가 이겼을 때 그 세 번째 골이 제일 인상 깊게 남지. 그리고는 분데스리가 데뷔골, 슈투트가르트전에서 홈 경기 세 번째 만에 헤딩 슛으로다가 그 골 넣었을 때 그것도 굉장히 분데스리가 가서 첫 골이니까 굉장히 감격적이고, 76년도 그 대통령배 때 5분간에 세 골 넣은 게 아무래도 더 인상에 많이 남고, 그건 뭐 나뿐 아니라 본 사람들의 가슴 속에도 그렇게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I love the way that you work your tricks, the way you work your magic, you know.
이제 월드컵을 준비하는 과정에는 여러 가지로 그 팬들이 원하는 그런 좋은 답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최근에 그 우리 선수들이 그리스전 경기를 보면서 잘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구자철 선수 아주 여유 있게 감각적인 그런 경기를 하고 있고, 또 박주호 선수 처음 갔을 때보다는 훨씬 안정적이고 팀에서 역할도 분명해졌고, 또 손흥민 선수, 기성용 선수 팀에서 뭐 주축이고 대표팀에서도 그 역할이 어느 때보다도 커졌고 굉장히 많이 우리 선수들이 커진 것 같아요. 뭐 정성룡 선수를 비롯해서 김승규, 또 이용 선수, 또 광주에 있는 김영권 선수, 제가 그 챔피언스 리그 경기도 다 봤지만 굉장히 안정감 있게 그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선수들, 경험 있는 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경기력이라고 하면 월드컵 때 우리가 기대하는 그 이상의 어떤 그런 성적도 올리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Somebody said I'm calling out your name like a fool, and I know I cannot deny. No, no.
그냥 방치하고 넘어갈 그런 거는 아니고 조금 우리가 지혜롭게 승점 관리를 좀 하면서 우리 어떤 실익을 찾는 것이 바람직하다. 왜냐면 그런 거를 통해서 앞으로 계속 월드컵에서도 그렇고 아시아 축구연맹에서도 뭐 그런 거를 통해서 시드 배정국을 정하고 또 순위를 정하니까 그런 것도 우리가 조금 소홀했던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하지. 그렇지만 그냥 놔둬서 될 그런 저거는 아니고 우리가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아주 민감하게 그런 거를 통해서 우리가 불이익이 온다고 하고 또 우리 한국 축구 이미지가 그냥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뭔가 그것도 개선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나라마다 조금은 이제 그 유소년을 키우는 방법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네덜란드가 상당히 이제 어린아이들을 잘 이전에는 그래서 유소년이 굉장히 좋았었고 어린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 이제 독일 같은 경우는 이제 시스템이 잘 돼서 뭐 7살, 8살부터 이렇게 잘 가고요. 또 일본 같은 경우 최근에 이제 그 유럽의 그 좋은 시스템으로 유소년부터 이렇게 체계화된 리그 경기를 조직해서 잘 경기력을 키워가고 있고, 우린 나름대로 이제 그동안은 학원 축구가 키워왔는데 약간은 그 이제 우리가 좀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그 학원 축구의 그런 시스템만 가지고는 부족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제도를 도입하고 계속 이제 유소년들을 고등학교나 중학교 리그를 이렇게 주말 리그를 하고 하는 그런 거는 아주 굉장히 잘하고 있고, 가까운 나라지만 중국 같은 경우도 굉장히 그 많은 인재들을 가지고 있고 잠재력이 있는 나라. 특히 이제 일본의 축구하고 우리랑 이렇게 좀 비교를 하면 그 과정을 어떻게 커왔는가에 따라서 지금 나타나는 그 경기하는 현상이 다르다는 거를 아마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을 거예요. 또 이제 우리의 그 체질에 맞는 그런 것들을 계속하면서 선수를 만들어내는 거, 이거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런 면에서 보면 지금 그런 방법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월드컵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뭐 우리 한국 팀뿐 아니라 월드컵 32개국의 모든 나라가 다 만족할 수는 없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국 대표팀 그동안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최근의 경기를 보면 제 생각에는 그리스전 이후 많은 팬들에게 그래도 안심을 시켰고 기대감을 갖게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우리 선수들이 국내외에서 활약하는 그런 모습을 최근 경기를 보면서 굉장히 많이 성숙했구나, 발전했구나, 도약했구나 이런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자랑스럽고 기대가 됩니다. 그런 정도라면 우리 선수들이 운동장에 나가서 한마음 한뜻으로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해준다고 하면 우리 팬들이 기대할 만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선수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